팔월 일일 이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잠언 십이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잠언 십이 장 이십사 절부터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부림을 받느니라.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신을 미혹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잡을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나니 사람의 부귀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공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자, 이십사 절을 보면 <clears throat> 솔로몬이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부림을 받느니라 이렇게 말했어요. 이십칠 절을 보면 또 게으른 자는 그 잡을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나니 사람의 부귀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비슷한 내용이죠. <clears throat> 이십사 절에 나오는 이 손이라는 것은 근육이 긴장된 상태의 편손을 의미하는 거예요. 즉 말로 활력 있고 근면한 삶의 자세를 형상화한 그런 표현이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근면은 정당한 부의 축적을 가져오게 될 것이고 뿐만 아니라 그로 말미암는 존경과 명예를 얻게 한다 하는 그런 말씀이죠. 부지런히 열심히 일하면 성공한다 하는 그런 얘기겠죠. 그러나 이와 반대로 게으른 사람은 자기 일이 아닌 다른 사람의 노역을 하거나 경작한 대부분을 조공으로 바쳐야 하는 가난한 인생을 살아가야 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즉 부지런한 자의 상급은 높은 지위이고 부귀 영화인 반면에 게으른 자에게 주어질 것은 낮은 지위와 극심한 가난함이다 하는 말씀이에요. 돈이 있어도 게을러지면 그 돈이 금방 날아가겠죠. 반면에 다스리는 사람은 항상 부지런해야 한다 하는 그런 권면이죠. <clears throat> 참 맞는 얘기죠. 인생에 성공했다 하고 존경받는 사람들 거의 대부분은 근면한 사람들이, 부지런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아, 재벌들도 여러분 처음부터 재벌된 게 아니죠. 일 세대를 보면 참 근면합니다. 새벽같이 일어나서 일하죠. 아무리 뛰어난 머리를 가졌어도 게으른 인생이 선택할 길은 그 좋은 머리를 통해서 사기치고 죄짓고 거짓을 행하는 일뿐이에요. 그런 영화가 옛날에 다 있었어요. 머리가 너무 좋은데 사기꾼으로 최고예요. 반면 오직 성, 부지런함과 성실함만이 우리 인생을 가치 있게 하고 <clears throat> 또 존경받게 할 수가 있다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안타까운 것 하나는 오늘날 사람들이 점점 점점 이 부지런함과 성실함의 자세를 잃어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 가치조차 부인하고 있다는 것이 더 가슴 아픈 일이죠. 즉 소위 말하는 한탕주의. 많은 사람들이 이걸 꿈꿔요. 인생 한방이다 하는 거죠. <clears throat> 또 이 지긋지긋한 일상이 좀 끝났으면 좋겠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면 일확천금을 얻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일하지 않고도 편하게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땀 흘리지 않고 거부가 될 수 있을까? 아, 이런 이런 생각들을 한단 말이에요. 책이 다 나오고 있고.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실업자가 넘쳐나는데도 불구하고 힘든 일에는 일손이 없어서 외국인들을 들여온다잖아요. 이게 기현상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clears throat> 힘들고 어려운 일은 안 하겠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이러한 현상을 우리는 어떻게 봐요? 성도로서. 성도들로서는 성경적으로 봤을 때 이건 잘못된 것이란 말이에요. 이건 잘못된 문화예요. 이거 바로 잡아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죠. 성경의 정신은 땀 흘려 일하고 그 수확을 거두어서 먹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인생의 참된 행복의 기초라고 말하는 거예요. 땀 흘리는 노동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가치를 가지는 것인지 성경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손으로 수고하여 그 대가를 먹으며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일하여서 부귀를 얻고 존경과 명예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해야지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고 말씀에 순종하는 축복의 삶이 될 수가 있다 하는 그런 얘기죠. <clears throat> 이십오 절에는 선한 말과 마음의 관계를 중심으로 선한 말의 영향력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많이 얘기해서 짧게 말할 수 있죠. 근심이라는 그 여기는 근심은 평안이 위협받는 상황에서 겪는 마음의 고통을 의미한 거죠. 이 평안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이러한 고통을 없애고 마음을 치유해서 즐겁게 만드는 것이 바로 선한 말이라. 말 한마디로 천냥빚 갚는다. 그토록 이 말 한마디의 위력이 크다 하는 거. 뭐 더 이상 얘기할 필요도 없어요. 이처럼 마음의 두려움과 근심은 선한 말로 치유가 될 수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이십육 절을 보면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기를 미혹해 한다 그랬어요. 에, 표준 새번역 성경은 본문을 이와 같이 해석을 해놨습니다. 의인은 이웃에게 바른 길을 보여주지만 악인은 이웃을 나쁜 길로 빠져들게 한다. 맞는 얘기예요. 그렇죠? 솔로몬은 지금 의인과 악인의 상반된 행동은 그 자신뿐 아니라 사회에 끼치는 영향 또한 달라서 의인은 그 지혜와 올바른 권고를 통해서 올바른 길로 인도되지만 악인은 자신의 악한 행동이 스스로에게 올무가 되어서 <clears throat> 더욱더 깊은 죄악 속에 빠지게 되고 결국 그로 인해 멸망하게 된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악, 악에 대한 내용 우리가 확실히 좀 알아야 될 필요가 있어요. 악을 행하게 되면 남에게 해를 주지만 당연한 거죠. 자기 꾀 자기가 빠져서 망치게, 자기도 망하게 된다는 거죠. 그게 문제가 되는 거죠. 결국 자기에게 돌아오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자기가 행하는 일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살라 하는 것이죠. 그럼 요즘 차에는 다 내비게이션이 다 있지 않습니까? 요즘 새로 나오는 차에는 뭐 다 들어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주소만 딱 입력하면 가장 가깝고 빠른 길을 알려주기 때문에 길을 염, 잃을 염려도 없고 헤맬 염려도 없습니다. 참 좋은 세상에 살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 프로그램에 오류가 생겨서 이 내비게이션이 우리가 가고자 하는 곳과는 다른 방향을 인도하고 인도한다면 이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뭐 여기 뭐 카메라 어디 있다고 다 알려주고 정체기간, 사고 구간 이런 것도 다 알려주는데 그게 엉망이 됐다고 생각해 보세요. 기계니까 그럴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더 큰 낭패가 되는, 오히려 없는 것만 못하게 되는 것이에요. 이걸 생각해야 돼요. 즉 이와 같은 맥락에서 솔로몬은 그 오래전부터 인간에게는 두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말하면서 올바른 길을 정확하게 제시하고 인도하는 영적인 지피에스와 같은 존재, 즉 의인은 있지만 오히려 우리를 잘못된 길로 인도해서 파멸에 빠지게 만드는 존재도 있다. 이걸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생각해 봐야죠. 과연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그 안에 소유해서 사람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 완벽한 지피에스처럼. 아니면 잘못된 가치관과 잘못된 인생의 방향을 제시하고 현혹해서 자신도 망하고 타인까지 죄악에 빠뜨리는 악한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가? 여러분, 우리 모두 부디 의인으로서 올바른 길을 걸으며 또한 다른 사람들도 바른 길로 인도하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칠 절은 게으른 자와 부지런한 자를 대조하고 있죠. 히브리서 본, 히브리어 본문의 문자적인 의미는 뭐냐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게으른 자는 그가 사냥한 것도 굽지 않고 사람의 귀한 재물은 곧 부지런함이다. 전체적으로 이건 뭐 부지런한 자가 얻는 유익을 강조하는 그런 말씀이 또 있어요. <clears throat> 문제는 이와 같은 걸 받아들이냐는 거죠. 옛날 이야기 하나 제가 생각나서 할게요. 사냥꾼과 사냥개에 대한 이야기. 이 사냥꾼이 사냥을 하러 나갔는데 사냥개를 끌고, 근데 이 사냥개가 잘 뛰지도 않아요. 그날따라. 토끼가 나타났는데 토끼를 보고도 토끼보다 사냥개가 빨라야 되잖아요. 결국 못 잡는다는 거예요. 그걸 보고 화가 나가지고 이 사냥꾼이 자기 사냥개를 발로 찹니다. 야, 너 토끼 한 마리 못 잡냐? 그러니까 이 사냥개가 주인한테 뭐라 그러는지 아십니까? 주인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 토끼는 지금 죽기 살기로 뛰어 도망가고 있는 건데 나는 오늘 밥도 제대로 안 주면서 잡아봤자 나한테 오는 것도 없는데 누가 이기겠습니까? 이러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와 연결될지 모르겠지만 부지런함이라는 게 뭐냐? 온 힘을 기울여서 사는 모습이에요. 온 힘을 기울여서.
대한민국을 돌아보면 이만큼 이렇게 빨리 발전하고 사는 것이 다 우리 선조들이 부지런히 일했기 때문이에요. 이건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또 이런 말도 합니다. 건강의 비결은 부지런함에 있다. 한가한 사람들이 이상한 짓 하는 거예요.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일하는 사람들 건강합니다. 옛날 목사님들이 하는 말이 새벽 기도해서 힘들긴 하지만 그 루틴대로 살다 보면 몸이 자연히 건강해진다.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으니까. 새벽 기도 끝나고 나서 자지 말라는 말씀도 많이 하셨던 걸로 기억합니다. 처음엔 힘들겠죠. 우리 같은 사람들이야 뭐 오래 했으니까 이게 익숙하지만 몸에 익숙해지면 된다는 거예요. 건강한 루틴에 익숙해지라 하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 보면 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했어요. <clears throat> 이 본장의 결론이라고 할 수 있죠. 또한 잠언이 말하고자 하는 핵심 사상이죠. 언뜻 보면 당연히 같지만 쉬운 말씀이 아닙니다. 이렇게 솔로몬은 끊임없이 의인과 악인의 상반된 운명을 여러 가지 각도에서 조명하고 반복하면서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과 교훈에 순종해서 그것을 따라 살아가는 의로운 삶만이 모든 환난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할 뿐 아니라 그로 인해서 참된 평안과 축복을 누릴 수 있다 하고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러한 말을 보지 않아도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그렇게 많이 들었어도 이렇게 못 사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우리는 흔히 인생을 길로 표현하죠. 길, 그죠? <clears throat> 길도자. 마치 거미줄처럼 존재하는 도심의 길처럼 인생도 끝없는 미로와 같이 복잡하고 난해한 일로 가득 차 있는 것이 바로 인생이에요. 뿐만 아니라 짧은 인생이라 할지라도 끝없이 나타나는 교차로에서 자신이 나가야 할 길을 선택하고 또 그에 대한 분명한 대가를 지불하면서 인생의 종착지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이제 많이들 왔죠. 이처럼 인생의 길은 여러 갈래예요. 그러나 모든 길이 동일한 종착지를 향하고 있지는 않다는 걸 알아야 돼요.
이 중 대부분의 길은 사망과 심판을 향해 넓게 열려있다. 이걸 보아야 돼요. 하지만 생명을 향하고 있는 길은 너무 좁고 험난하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라 그랬어요. 처럼 인생이 선택하고 걸어갈 길은 많지만 마땅히 걸어야 할 바 생명을 향해 열려져 있는 길은 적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추구해야 할 인생의 길은 과연 무엇이냐? 여러분, <clears throat> 인생의 최고의 길이 뭘까요? 서점에 가면 인생에 성공하는 법 같은 제목의 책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근데 공통된 게 하나 있어요. 인생의 각 분야에서 최고의 길을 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보면 거의 대부분이 그 길을 가기 위해서 엄청난 대가를 지불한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들은 남들보다 더 부지런하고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고 현실에만 만족하지 않고 믿음의 길을 떠나는 그런 사람들이다. 그게 공통적이에요. 존경할 만하죠. 그러나 이것 또한 철저히 세상적인 기준에서 최고의 길이에요. 솔로몬은 이보다 더 중요하고 고귀한 길이 우리 앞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데 그 길이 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행하고 신령한 지혜를 따라 살아가는 의로운 자의 길이다 하는 것이에요. <clears throat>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이 지혜의 실체 아닙니까? 의의 실체 아닙니까? 그분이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가는 것. 이게 바로 의인의 길이요, 성도의 길이라 하는 말씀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지금 여러분이 가는 길은 어떤 길입니까? 혹시 편안하고 넓은 길만 찾고 있지 않습니까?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 길에는 생명도 없고 축복도 없다 했어요. 인생의 마지막 종착지에서 하나님의 상급을 얻고자 한다면 하나님의 의를 갈망하며 그분의 원하시는 좁은 길, 곧 의로운 길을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이 길로 가는 여정이 아무리 혹독하고 어렵다 해도 궁극적이고 영원한 상급을 소망하면서 당당하고 꿋꿋하게 의로운 행진을 계속하는 여러분들과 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월요일 아침에 우리가 가야 될 길을 지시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근면과 성실과 부지런함이 우리 모두의 몸에 배이게 하여 주시고 우리 인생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지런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꼭 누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사가 길인데 여러 가지 길이 있지만 하나님께 향하는 길은 쉽지 않은 길입니다. 좁고 협착한 길이라 했습니다. 그러나 그 길만이 생명의 길이 될 줄로 믿습니다. 다른 길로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길로만 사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친히 빛을 보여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길로 가 헤매고 있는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가 평안하기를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